6월 3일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할 이 나라 대통령, 그 사람이 누굽니까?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김문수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김문수 하면 여러분 대통령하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함께 부둥켜 안고 웃고 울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좌절과 회한을 뒤로하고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경제를 살리고 꿈과 희망이 가득한 새로운 대한민국을 김문수가 만들겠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6월 3일 여러분이 선택할 이 나라 대통령입니다. 김문수를 외쳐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선택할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대통령을 외쳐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우리 김문수 후보를 함께해 주십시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이들의 꿈이 곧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모두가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대한민국을 위한 우리 어린이의 그림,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교육과 기회의 나라, 우리 김문수 후보와 함께 만들어 주십시오. 이 좋은 어린이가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께 대통령이 되셔서 미세먼지 없는 깨끗한 세상 만들어 주세요라는 그러한 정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아이들 차별 없이 모두가 행복하게 자라는 나라, 우리 김문수 후보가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네, 평화롭고 깨끗한 환경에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대한민국, 김문수 후보가 여러분께 반드시 지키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선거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정상의 나라로 만들어야 됩니다. 내일은 투표를 통해서 정의가 이기는 나라를 만들어야 됩니다. 내일은 민초가 국민이 주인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비정상의 나라를 정상으로, 민주당 일당 독재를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거짓말 괴물 이재명을 정상의 상식의 김문수가 이기는 선거가 돼야 됩니다.
뒤에 유튜브 조용. 조용.
여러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스팔트에서 10년을 싸운 것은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기 때문에 싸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공산사회주의로 가느냐, 그것이 여러분들한테 달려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민초들이 일어납시다. 정치인들이 못하면은, 지식인들이 못하면은, 가진 자들이 못하면은 정의의 민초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시다. 김문수 후보의 삶을 보면은 거짓말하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저지를 거 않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확실히 지킬 수 있는 사람입니다. 믿고 갑시다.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사람 오직 김문수 하나밖에 없어요. 이준석이한테 찍는 표는 바로 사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국민들은 똑똑하고 국민들은 정의롭고 국민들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데, 우리 민초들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데 정치인이 썩었고 좌파들이 썩었고 가진 자들이 썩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일은 국민이 무섭다는 걸 보여줍시다. 대한민국의 국난의 시기에 항상 의병과 독립군과 같이 우리의 민초들이 일어난 겁니다. 국민이 주인이다. 국민이 주인이다. 국민이 승리한다. 국민이 승리한다. 김문수가 승리한다. 김문수가 승리한다. 정의가 승리한다. 정의가 승리한다. 상식이 승리한다. 상식이 승리한다. 대한민국이 승리한다. 대한민국이 승리한다. 대한민국 주인이 국민이다. 대한민국 주인이 국민이다. 국민이 김문수를 선택한다. 국민이 김문수를 선택한다. 여러분, 내일 일찍 투표하시고 가족들 같이 하고 친구들 같이 하고 이웃도 손에 손잡고 투표장으로 갑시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의 나라가 아니라, 가진 자의 나라가 아니라, 지식인의 나라가 아니라, 잘못된 좌파들의 나라가 아니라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우리가 투표로서 만듭시다, 여러분.